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걷는 모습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곧 이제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하십시오. 자기야, 왼쪽에 체중을 실으세요. 다리도 일자로 하고, 허, 엉덩이, 허리 펴고, 허리 펴고, 다리가 또 팔자로 휙 나간다. 일자로. 그렇죠. 등 펴고요. 앞에 보고. 체중 왼쪽으로 싣고. 안 보여, 달. 달이 구름에 가려졌어요. 있어요? 없는데?
아니, 아니, 이거 구경합니다.
아. 제가 맨날 올라와서 걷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 이거 내 거, 이거 되겠다.
자기가 체중을 다리에 몸을 왼쪽에 싣고, 왼쪽에 싣고, 다리는 펴고 허리를 펴야지. 엉덩이를 내밀고 실어야지. 이렇게 옆으로 보내고 엉덩이가 옆으로 가면서 체중 몸을 실어야지. 왼쪽으로. 그렇죠. 왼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자연스럽지. 조금 더. 그렇지. 어, 어, 아니야. 됐어, 자기야. 그렇지. 발을 예쁘게 앞으로 사뿐히 놔요. 탁 놓지 말고 일자로 안으로 모으면서. 그렇지. 골반으로. 어깨는 나란히 항상 펴고, 허리 딱 펴고. 그렇지. 앞에 보고. 골반. 그렇지. 발이 앞으로 안으로 들어오세요. 발 안으로 일자로. 네. <laughs> 발 던지면 안 돼요. 사뿐히, 사뿐히 놓는 건 사뿐히. 그렇죠. 사뿐히. 그렇죠. 그렇죠. 사뿐히 앞으로 내미는 거예요. 내미는 거예요. 사뿐히. 그렇지. 내미는 거예요. 응, 그렇지. 응. 조심.
쑥. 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